이상동기 범죄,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하기에 누구든 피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상동기 범죄 발생 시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? 서울시는 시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시민 행동 요령을 발표했는데요. 다다다만 기억하면 됩니다. 첫 번째, 위험한 상황이면 빠르게 현장을 벗어나야 합니다. 그리고 손을 흔들며 크게 소리쳐 위험 상황을 주변에 알려주세요. 두 번째, 달릴 수 없다면 가까운 편의점이나 식당 등 안전한 장소로 피하고 문을 잠그고 무거운 물체로 출입구를 막습니다. 세 번째, 자신의 안전을 확보한 후 일일이로 신고합니다. 신고 시 현장 위치, 상황, 범인의 특징을 자세히 알려줘야 합니다. 다다다 시민행동 요령 꼭 기억해 주세요. 위험한 상황이면 달린다. 달리기 어려우면 피한다. 안전이 확보되면 신고한다. 만약 달리거나 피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의자, 가방, 소화기 등 주변의 모든 사물을 사용해 일시적으로 공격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. 단, 이 모든 행동은 개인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해야 합니다. 위험 상황에서 나를 보호하기 위한 다다다 시민행동 요령, 우리의 생명과 안전을 지킬 수 있도록 꼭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.